세트 전도를 만나고 이제는 하나님이 막 그냥 말씀도 얼마나 하나님 역사를 하시고 차를 자금을 파시고 그거에 운영되는 모든 비용을 우리가 가족세트 전도 나갈 때마다 1000장씩 이제 마스크를 보냅니다. 한 생명이라도 건지는데 마중물이라 됐으면 좋겠다 해서 정말 마음을 같이 하고 어디든지 달려가시는 제주도까지 달려오시더라고요. 이야, 멋진 분이에요. 우리 여기 박남희 권사님은요. 여러분 이따 이제 간증하시면 알겠지만은 야, 이분은요 38년 동안 초등학교 선생님을 하시고 은퇴하고 인터넷을 찾고 박용수 목사님 가족세트 전도를 찾았어요. 거기에서 3개월 동안 훈련을 받았어요. 한 번도 안 빠지고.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정말 이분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말씀을 100% 지키는 분이에요. 그렇게 신실한 분이에요. 그래서 지금 새벽 전도함이 됐는데 제가 다 말씀드리면 이따 할 말씀 없으니까 새벽 전도함입니다. 박남희 권사님. 자, 우리 박용수 목사님 아시지요? 너무나 잘 아시지만 아마 세계에서 한 분뿐이 없는 목사님이세요. 46년 동안 현장 전도를 하신 분이에요. 그리고 여러분이 이따가 또 책을 보면 아시겠지만 현장 전도뿐만이 아니라 책을 4권이나 쓰셨어요. 이 책을 교과서입니다. 이 책을 다 사보셔야 돼요. 그래야 전도 잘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 네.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열심히 이래로 끝나면 안 돼요, 목사님. 다른 저기 봤죠? 여기 뭐 한 달에 한 번씩 하는데 1년이 아니고 지금 몇 년째예요. 저기는. 다 날마다 합니다. 전도는 날마다 해야 돼요. 한 달에 한 번씩 막 그냥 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자, 우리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합시다. 성령님의 권능으로 전도합시다. 마귀들을 물리치고 할렐루야. 영원한 천국에 다 일어나서 같이 한번 일어나서 같이 일어나서 시간마다 기도하면서 날마다 날마다 선교하면서 해마다 봉사에 봉사하면서 할렐루야 찬송하며 선교합시다. 할렐루야 기쁨으로 아멘. 영접기도 한번 합니다. 오른손 드세요. 자, 우리 목사님. 자, 영접기도 합니다. 시작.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세요.
아멘.
구원받은 것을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잠깐만. 여러분, 앉으세요. 이 영접기도를 자, 30번 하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자, 여러분 중에 30번 하면 어떻게 될까요?
30명 전도하지.
어?
30명 전도.
30년 젊어져요?
30명 전도한대요.
30명 전도요. 야, 멋지다. 오, 네, 야, 멋집니다. 이 30번 하면 입이 열린다. 다 같이 뭐가 열려요?
입이 열린다.
입이 열려야 전도하지요. 자, 300번 하면 어떻게 될까요? 300번 하면 어떻게 될까요?
성인이 된다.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권능이 임한다.
권능을 받고.
할렐루야.
네.
권능이 임합니다. 우리 박남희 권사님이 300번을요. 얼마나 신실하게 밤새워가면서 300번을 바를 정자를 써가면서 300번을 하시고 나가서 전도함. 그때부터 전도함이 된 겁니다. 할렐루야. 자, 그러면 3000번이 하면 어떻게 될까? 3000번 해보세요. 3000번 하면 어떻게 될까? 여러분 중에 한번 생각해봐. 자, 어떻게 될까?
전문가가 된다. 전도 전문가가 됩니다.
오, 아, 박수 좀 박수.
자, 다른 분이, 자, 3,000번 하면 어떻게 될까요?
박영수 목사님 같이 된다.
박영수 목사님처럼 된다.
오, 맞습니다. 네, 네, 할렐루야. 박영수 목사님처럼 나도 다 같이 나도
나도.
전도왕이 될 수 있다.
될 수 있다.
될 수 있습니다.
네.
우리 사역은 전도자를 발굴하는 사역이에요. 여러분 중에서 전도자가 이제 탄생이 됩니다. 할렐루야. 전국에 전도자가 있어요. 또 마스크왕 말고 로또왕도 있어요. 말씀왕도 있어요. 많이 지금 전도왕들이 지금 각국에서 열심히 전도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자, 그러면 자, 우리 박남희 권사님이 먼저 나오셔서 내가 어떻게 해서 새벽 전도의 왕이 됐나 이게 좀.